쓰리콤보.
아 형, 나 진짜 우울하니까 우울할 때마다 좀 보게 재밌게 좀 해줄 수 있어?
아, 내가 왜 해야 되는데?
좀 웃겨줘. 동생이 지금 많이 힘들잖아.
마던나 던나 던나 마던나 던나 던나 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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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아유, 짱. 잘해요 우리 형 역시. <laughs> 좀 더 해줘.
담배 사라.
커피 사줄게 양교가.
어때요?
짱이에요. 예, 여러분 보십시오. 아우, 야, 아이고, 아이고야. 뭐예요 이거? 내가 원했던 거 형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쓰리콤보 양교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여기 엘지 베스트 전자샵 도화점에 어, 제가 또 이렇게 오게 됐는데요. 현수 형, 쓰리콤보 구독자라고 하면은 여기 오시는 손님께 잘해드릴 건가요? 안 돼요?
아, 제가 정성껏 상담해드리고 어, 굉장히 만족할 수 있게끔 컨설팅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들으셨죠? 우리 또 현수 형 많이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또 이 철욱이 형이랑 둘기 형이 여기에 구매하려고 왔을 때 그 티비 여섯 면에 그 아까 보셨던 그 영상을 동시에 어, 틀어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형님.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그 내 아는 형 있지?
어.
그 형이 진짜로 마음 먹고 형 너무 팬이래.
잘해준대?
아니 형을 너무 팬이래. 그냥 거기서 끝, 거기서 끝났어.
아, 팬이고 나발이고 씨발 그러니까 잘해줘.
아니 잘해주고 그런 게 문제가 아니래. 그냥 다 간이고 쓸개고 다 줄 수 있대.
그래?
여기까지 하자. 가자.
<laughs> 나 뭐 사냐?
네,
반갑습니다. 예. 양교 그 친구 지인.
네, 맞아요.
아,
네.
현수 형 팬이잖아요.
진짜요?
빨리 가. 그 마음 좀 해주세요.
아, 매니저. 아, 예. 아, 반갑습니다. 그 다름이 아니라 제가 집에 지금 거치 좀 바꿀 게 많아요.
네,
근데 오늘 또 양교가 여기 멀리까지 불렀는데 싸게 주신다 그래가지고 일단 왔는데 뭐 그렇게 싸게 주실 필요는 없어요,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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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그냥 제 돈 주고 사는 게 그게 마음 편하기 때문에.
제가 네, 네.
이게 원래 정상가가 이백십만 원인데 백칠십만 원
진열로 했을 때 가격이
진열해서 칠십만 원에 주세요, 이거.
아, 제가 그 조금 그럴까요?
이거 좀 어렵나? 아니 아까 간이랑 쓸개랑 다 양교가 빼준다 그래가지고.
아, 제가 빼드릴 수 있는데 이거는 모든 장기를 빼드려야 되는 거라서 그때는 예.
아, 아, 아 그래요? 아무.
그래도 그렇지 여기 와가지고 진상 부리는 거 아니지.
아, 진상은 아니고 나 대화를 하잖아 지금. 그럼 얼마까지 혹시 해주실 수 있어요?
아, 대화 중이었어.
그럼 한 백만 원대로 떨어지나?
일단 뭐 카드 할인도 뭐 들어가고 뭐 하면은 그 정도까지 되는 거죠.
어, 그 정도까지. 아니 가능하다잖아.
적당히 해.
가능하다잖아. 왜 그래, 야? 왜 그래?
좀 너무 심하다.
그러니까 좀 살짝 심한 것 같은데.
음.
<laughs> 농담, 농담.
<laughs> 왜? <laughs>
아, 왜 그래? 나 진짜 줄 알잖아.
아니야 진짜로 진짜로 보고 싶은 거 진짜로.
노트북도 나 사실 한번 보고 싶긴 해.
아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나도 밖에서 이제 뭐 쓰고 하려면 노트북 있어야 되거든.
어. 응.
네.
이건 뭐예요?
십칠 인치고 화면 크기는 대용량이거든요.
아,
노트북 중에 화면을 제일 크다고 보시면 되고 들어보시면 굉장히 가벼워요.
이거 잠깐 빼도 돼요?
어, 네, 빼셔도 돼요.
오, 가, 오, 가볍다. 잠깐 닫아도 돼요?
아, 네네.
가자. 아, 아.
<laughs> 잡혔어? 잡혔어?
네.
잡혔어?
이게 엘지 올레드 티비가 전 세계에서 판매 일 위거든요.
네. 아, 진짜로?
이 티비가. 이게 올레드 패널이라는 게 있는데 이 패널을 엘지밖에 못 만들어요.
와. 와, 진짜요?
네.
와, 이쁘다. 깔끔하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최고의 티비로 선정이 된 티비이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뒤에 두께를 보시면 영 점 오 센티미터도 안 돼요. 되게 얇아요. 우와. 이게 보통 <clears throat> 뒤
진짜 얇긴 얇다. 누구 것처럼.
음. 아이씨. 네가 봤어?
<laughs> 봤잖아요.
지랄이야.
맨날 보잖아요.
<laughs> 봤잖아요.
그리고 이제 엘지 사운드바.
와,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아, 형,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얘는 팔십삼 인치, 칠십칠 인치. 네, 요즘 티비가 워낙 큰 걸 보시니까 코로나라든지 네, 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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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아씨. 아, 나, 아, 야. 아니, 내, 내가 왜 나오냐, 여기? 어, 이거 뭐,
이거 그 저희가 서프라이즈로.
예? 아니, 씨. 아, 아니, 이게 차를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춤 굉장히 잘 추시네요.
아, 아, 내가 왜 나오냐고, 여기. 잠깐만.
확실히 티비는 화질이 되게 좋죠.
아니, 어, 화질은 좋은데 내가 나와가지고 지금. 아니, 이거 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잠깐. 아니, 잠깐. 어. 어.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딱 새끼야. 뭐 하는 건데?
<laughs> 목이 뭐야? 형 지금. <laughs> 잠깐만. 오.
일어나고 있어.
아!
일로 와.
아! 아우 이게, 아우 이게 전자레인지.
어, 야, 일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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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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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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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쓰라고 찍은 거야? 이거 쓰라고 찍은 거야?
<laughs> 어.
병신 새끼야?
아, 미안해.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미안해.
일단 인사 구십 도로 박아. 우리한테 진짜 잘해주시는 분이야.
어, 몇 살이에요?
아, 저 서른한 살.
그래.
예.
그래? 너 일로 와봐, 야.
진짜 인성이 못 해먹었다. <laughs> 진짜로.
아니, 너 아는 형이라며. 나한테 동생이고.
너 인성이 지금 좋은 인성이야.
아,
아니,
좋은 건데?
네.
우선은 뭐,
어 뭐야? 어 뭐야?
주려고?
어 뭐야? 어머.
아니, 제가
어?
예.
올해 팔월쯤에 이사할 계획이라서 이제는 좀 장가갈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아, 네. 아, 예, 예.
아.
아, 이거는
저희가 아, 제가 그러면 혼수 이제 전문으로 해가지고 그 패키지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결혼을 해요. 그래서 신혼부부 그거를 좀. 응.
예, 그리고 아, 여자는 없어요.
컨설팅 한번 해드릴게요.
응.
네.
근데 이제 미리 준비하는 거고, 어, 저 같-
응. 결혼식은 못해요. 남자랑 하는 거라서.
아,
이게 요즘에 핫한 거거든요.
응.
저 같은 경우에는 잘 알고 있어요.
예.
요즘엔 또 이렇게 색깔 입혀서.
근데 그쪽보다는 저기 이 형이 설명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야, 누가 보면 너가 너가 일하는 사람인 줄 알겠어.
<laughs> 예. 그 저 판매를 하시는 분인데 왜 자꾸 자기가 설명하려 하시죠?
이쪽으로 보시면은 티비가 더 다양한 어, 인치랑 다양한 모델이 있으니까 이쪽에서 한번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어.
야, 근데 너는 뭘 계속 찍냐?
아니 형, 이게 왜 그러냐면.
아니, 이런, 아니 내 돈 쓰는 거 이런 거에서는 찍지 마.
왜?
청렴 결백한 스타일이니까.
이게 다양한 인치가 있으니까 여기 팔십삼 인치, 그리고 여기 칠십칠 인치.
와, 와, 진짜, 와. 아, 진짜 나 여기만 되면 진짜 비싼 거 사고 싶다, 진짜 이런 거.
그리고 형님이 보신 티비보다 조금 더 큰 게 육십이 인치, 칠십칠 인치, 칠십칠 인치, 칠십칠 인치, 칠십칠 인치.
아니, 아니, 하라니까. 아니, 이거 왜 나와?
이게 제가 서프라이즈로 선물해드린 거라서.
아니.
아니, 춤 되게 잘 추시네요.
아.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